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자, 요즘 동네에서 아기 울음소리 듣기가 참 어려워졌습니다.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결혼도 미루고 또 출산도 기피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은데요. 갈수록 심각해지는 이런 저출산 문제 때문에 정부가 첫 만남 이용권이라는 걸 내놨습니다. 내년부터 아기를 낳으면 이백만 원을 지원한다는 건데요. 또 만 이 세 미만의 아동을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고 가정에서 양육할 경우에는 월 삼십만 원의 영아수당을 지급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월 오십만 원까지로 차츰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이 출산과 육아지원금을 대폭 늘려서 출산을 유도하겠다는 건데 이 청년들의 극심한 취업난 또 집값 폭등 문제 해결 없이 이런 출산 장려금만으로 과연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주말에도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이천오백 명대를 기록하면서 서울의 중환자 병상 가동률이 구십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방역당국은 수도권의 의료 대응 역량은 이미 한계를 초과했고 비수도권도 곧 한계에 도달할 것이라며 재택치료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센 가운데 서울시의회 의사 일정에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서울시청 관련 집단감염 여파로 내년도 시 예산안 심사가 잠정 중단된 건데요. 이슈앤피플에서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일 년 사이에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수단 관련 사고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서울에서 만 삼백팔십여 건의 사고가 발생해 사백여 명이 다치거나 숨졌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아, 통상 주말에는 코로나십구 검사 건수가 줄어 신규 확진자 수도 줄어드는 경향이 있죠. 최근엔 이런 주말 효과도 무색한 상황입니다. 서울에서는 지난 주말에도 이천 명대의 신규 확진이 이어졌습니다. 여기에 백신 접종 완료 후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이른바 돌파 감염 사례도 늘고 있습니다. 삼 차 접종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심다혜 기자가 코로나십구 소식 정리했습니다.
서울에서는 하루 이천 명대 확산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이틀 연속 신규 환자가 이천오백 명 이상 나왔습니다. 서울의 중증 환자 병상 가동률은 구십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수도권의 의료 대응 역량 대비 발생 비율은 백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초과 상태입니다. 방역당국은 지난주 코로나십구 유행 위험도를 수도권과 비수도권 모두 매우 높은 단계로 평가했습니다.
수도권 의료 대응 역량 한계 초과가 지속되고 있고 비수도권도 곧 의료 역량 한계에 도달할 우려가 있으며.
백신 접종 완료 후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돌파 감염 추정 환자도 많아졌습니다. 지난 일주일 서울의 돌파 감염 추정 사례는 만 천여 명으로 이 주 전보다 약 오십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지난주 서울 지역 코로나십구 사망자 열 명 중 네 명 이상은 백신 접종 완료자였습니다. 방역당국은 삼 차 접종에 적극 참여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확진자를 줄이고 이 확진자들 속에서 중증 화율로 가는 부분을 낮추는 게 가장 심각한, 지금 시기적으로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삼 차 접종에 관련되어져서 다시 한번 시민들께 다시 한번 더 호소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라고.
접종 완료 후 삼 개월이 지난 십팔 세 이상 성인에 대한 삼 차 접종 사전 예약이 십삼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방역 패스를 확인받지 않고 식당이나 카페 등에 입장한 이용자는 십만 원의 과태료를 물어야 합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시청 관련 집단 감염으로 시의회 의사일정이 잠정 중단됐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시의회는 십사 일부터 예결위 심사를 속개한다고 전했는데요. 서울시와 시의회가 내년도 예산안을 두고 갈등을 빚고 있는 만큼 양측이 조속하게 대화에 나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서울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이병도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의원 이병도입니다.
네, 서울시청 행정부시장을 포함해서 직원들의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예산 심사가 연기됐습니다. 정확하게 현재 어떤 상황인지 궁금하고요. 이 심사 속개가 불투명한 건지 듣고 싶습니다.
네, 지난주에 어, 서른 명이 넘는 그 서울시청 직원들 확진자가 나오면서요. 예정되었던 어, 예산결산위원회 회의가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어, 오후에 이제 그 예결위원들 일부의 회의가 있었는데요. 더 이상 이제 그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저희가 또 예산심의 날짜가 있기 때문에 내일부터 어, 회의를 좀 진행할 예정이고요. 원래 이제 예결위 활동 시한은 십오 일까지였는데 어, 그때까지 예결위를 좀 마치는 것이 어려워서 어, 우선 이제 목표를 이십이 일까지 어, 예결위를 어, 진행하는 것으로 좀 계획을 세웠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더 이상 확대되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 어, 일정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서울시의 내년도 예산안을 두고 심사 전부터 갑론을박이 이어졌잖아요. 예결위원으로서 이번 예산안 심사를 어떤 부분에 가장 중점을 두고 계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계속 오랫동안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으십니다. 당연히 이 시민들의 삶이 좀 더 안정될 수 있도록 어, 이 코로나십구의 어려움 속에서 어떤 시의 예산도 어, 시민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제 좀 편성되어야 할 것 같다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원칙이고요. 특히 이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우리 소상공인들, 자영업자들의 그 고통이 굉장히 컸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에 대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책 예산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어, 서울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시에 좀 제안을 한 상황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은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 시민들의 삶을 위해서 특히, 어, 굉장히 고통을 크게 겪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을 위해서, 어, 좀 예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보니까 앞서 서울시가 삭감했던 마을 공동체 그리고 비영리법인 지원 관련 예산이 다시 원상복구가 됐습니다. 반면에 서울시가 제출했던 서울런 예산 등은 또 전액 삭감이 됐는데요. 이걸 두고서 여야 간의 힘겨루기다, 또 시장 교체로 뭐 새로운 서울을 기대했던 시민들에게는 또 불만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십니까?
네, 저희들은 이제 오세훈 시장의 예산을 심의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고요. 저희는 이제 어쨌든, 어, 서울시 의원으로서 주어진 권한과 책무를 가지고, 어, 서울시의 예산들을 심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그 주민 참여 예산들, 어, 마을 자치 예산들 이런 것들을 대폭 삭감했는데 그 삭감에 타당한 이유가 있는지를 판단했을 때 저희는 그런 이제 타당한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또한 그 충분한 소통과 협의를 좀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예산은 작년 수준으로 어, 복귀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서 저희 의회는 이제, 어, 이 증액을 좀 시에다가, 어, 요청하는 상황이고요. 또 오세훈 시장의 이제 뭐 여러 가지 신규 사업도 있는데 그 신규 사업들을 저희가 이제 뭐 시장의 사업이기 때문에 오세훈 시장의 사업이기 때문에 반대하는 거가 아니라 어떤 준비 정도나 효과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좀 가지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심의 관련해서 서울시의회와 서울시 간의 대립이 첨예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심사 중단이라는 악재까지 맞은 와중에 기한 내에 갈등이 봉합될 걸로 보십니까?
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십이월 십오일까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 시한이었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 등으로 인해서 이십이일까지로 좀 기한이 연장될 어, 예정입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어, 시와 많은 대화를 해 나갈 예정인데요. 어, 중요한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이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을 위한 예산이 되어야 한다라는 원칙하에 어, 양쪽의 입장이 지금 차이가 있지만 여러 가지 이제 대화와 어, 협의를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그런 차이를 좁혀나갈 생각이고요. 결국 모두 다 이제 시장이나 어, 시의회나 그리고 시민들을 중심에 놓고 이제 판단하기 때문에 어, 이것들이 좀 어, 협의에 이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네, 오늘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서울시의회 이병도 의원이었습니다. 최근 일 년 사이에 개인형 이동수단과 관련한 사고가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개인형 이동수단은 전동 킥보드, 전동휠, 전기 자전거 등을 말하는데요. 서울연구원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서울에서 발생한 개인형 이동수단 가해 사고는 삼백팔십칠 건, 사상자는 사백이십일 명으로 전년 대비 이백 퍼센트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또 사 년간 서울에서 발생한 개인형 이동수단 가해 사고를 자치구별로 살펴보면 전체 발생 건수 육백 건 중 강남구가 백삼십사 건으로 가장 많았고 서초구 쉰한 건, 송파구가 마흔두 건이었습니다. 시간대별로는 출퇴근 시간대 사고 발생이 잦았는데요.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인 이천이십 년에는 심야 시간 발생 건수가 다른 시간대에 비해 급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은평구가 오는 이십 일까지 구정사업을 홍보하는 콘텐츠 제작에 참여할 주민을 찾습니다. 참여 분야는 마을 라디오 진행자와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반려동물 관련 영상물 제작자로 모두 열여덟 명을 모집합니다. 콘텐츠 제작 참여자에게는 활동비가 지급되며 참여를 원하는 주민은 은평구 홈페이지를 참고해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양천구가 오는 십육 일 해누리타운에서 취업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박람회에서는 모두 열두 개 기업의 인사 담당자들이 사전에 참가 신청한 구직자 팔십여 명을 대상으로 일 대일 면접을 실시합니다. 채용 분야는 택시 운전사와 고객 상담사, 또 산후관리사 등입니다. 참여를 원하는 구직자는 오는 십오 일까지 구청 홈페이지를 참고해 양천구 일자리 플러스 센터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